안녕하세요. 송탄 나누리 야생화입니다. 장마철이라서 또 이렇게 날씨가 많이 흐려져 있습니다. 그럼에도 이렇게 뉴질랜드 앵초는 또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. 어, 그래서 사계절 피는 꽃이라고 합니다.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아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더스트버니입니다. 더스트버니 대품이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이쪽은 소품 만 오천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연지곤지 살몬색에 안에 노란, 음, 점이 박혀 있는 아이죠. 예, 살몬색입니다. 네, 참 예뻐요. 그리고 또 이렇게 프릴도 달려 있어서 예쁜 아이죠. 연지곤지 삼만 원이고요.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데이지 두드레, 데이지 두드레 이만 원이고요. 꽃대를 올려주고 있네요. 이렇게 풍성하게 피면 이렇게 됩니다. 꽃이 이쁘죠? 화사하니 예쁜 아이랍니다. 엠마입니다. 엠마꽃. 이 아이도 작은 아이가 아니고, 어, 대품이에요. 이렇게 삼만 원이고요. 아델라. 아델라도 짱짱하죠. 예. 만 이천 원입니다. 아델라 꽃. 이 아이는 순이. 음, 순, 순둥순둥하니 꽃도 잘 피고 이렇게 배꼽도 들어있고요. 예쁜 아이죠. 이만 원입니다. 아메티스트. 아메티스트죠. 꽃 색감이 참 예쁜 아이예요. 프릴도 달려 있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작은 아이가 아니에요. 대품이에요. 이렇게 만다리카, 만다리카 꽃입니다. 이렇게 만다리카도 이렇게 만 오천 원입니다. 아리오 깨끗하죠. 이렇게 깨끗합니다. 꽃이 흠이 안 들어있어요. 하얀이 예쁘죠? 이만 원입니다. 루비나, 누비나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커요. 작은 아이가 아닙니다. 글로리아, 하늘하늘 꽃피는 아이. 이렇게 바람에 흔들리면 참 예쁜 아이죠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도 대품이에요. 엔젤키스, 엔젤키스 꽃이 아직 활짝 피지 않았네요. 이 아이도 크죠? 꽃이 큰 아이죠. 엔젤키스 만 오천 원이고요. 레드루스트, 레드루스트 삼만 원입니다. 포기수가 많죠. 레니아 이만 원이고요. 리우셀레 프릴도 많이 있고 또 이렇게 포기수도 많이 늘고 있습니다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식스센트 만 원이고요. 이거는 로렌, 로렌인데 이렇게 색감을 보면 그 벨벳, 정말 그 진한 벨벳 있죠? 그런 색감이죠. 이렇게 조금 연하게 보이는데요. 로렌 이만 원입니다. 리틀칸, 리틀칸도 꽃이 피면 참 꽃다발처럼 그렇게 크죠. 이렇게 많이 피워주는 아이죠. 자주 피워주는 아이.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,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. 리틀칸 꽃이 피면 참 예쁜 아이죠. 파티걸 만 원이고요. 풍성합니다. 이렇게 포기수도 많고 꽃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. 파티걸 만 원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예쁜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